안녕하세요 여러분, 아구킹 김지웅입니다. 우리 병원 케이스 소개를 계속 이어서 하고 있는데, 제 시청층들이 주로 젊은 여성분들, 남성분들이시니까 관심 쌓는 게 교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실제로 저희 병원은 다들 아시겠지만 분야별로 전문의들이 다 계세요. 이제 케이스 발표만 제가 좀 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모르는 게 아닙니다. 대표 원장은 총괄을 하면서 다 관리를 합니다. 교정이 이름도 많고 해서 헷갈리실 거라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은, 교정은 크게 철사를 쓰는 기존 교정이 있고 투명 교정이라는 마우스피스 같은 걸 꼈다 뺐다 하는 교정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대세인데, 철사 교정을 할 때 끼는 장치들이 너무 쇠 같으니까 보기 싫으니까 그거를 조금 예쁘게 세라믹으로 바꾼 게 클리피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투명 교정도 이제는 특허도 만료가 됐고 기술력도 옛날에는 우리나라가 못 따라갔는데 우리나라의 의술 관련된 산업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순식간에 다 따라잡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단순 기공소에서도 투명 교정 장치를 짜줍니다. 근데 가격이 싼 대신에 그런 것들은 조금 전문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름 있는 제품을 쓰는 게 좋으세요. 국내에서는 오스템에서 하는 매직 얼라인이라든지 세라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유명합니다. 해외에서는 인비절라인이 유명하고요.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인비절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이터들을 본사로 보내야 돼서 피드백이 느려서 요즘 추세의 교정에서는 좀 잘 맞지 않아서 인비절라인은 점점 감소하는 추세예요. 그리고 매직 얼라인, 세라핀 등 국내 유수업체들이 하는 투명 교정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나라의 영맨들은 쉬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피드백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치가 만약에 뭐 문제가 생겼다 이러면 바로바로 피드백도 가능하고 배송하고 이러면 하루면 됩니다. 플러스로 원내 기공소에서 이런 것들을 짜주는 기구들을 만들어 놓으면은 당장 급할 때 좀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꾸준히 쓰기에는 조금 위험해요. 그래서 저희는 원내 기공소도 다 있고 하기 때문에 투명 교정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애기들끼리 약간 유행이에요. 어릴 때 왜 태국 같은 데 가면은 젊은 여자들이 철사 교정하는 게 부의 상징이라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도 애기들이 투명 교정 장치 파우치를 들고 다니는 게 어른들 루이비통 들고 다니는 약간 이런 느낌인가 봐. 애기들이 와가지고 나 투명 교정 하고 싶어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모든 복잡한 케이스에서 다 되는 것들은 아무래도 철사 교정이 맞긴 한데, 투명 교정으로도 대부분 한 7, 80%는 커버가 된다. 다만 그 20%의 벽을 넘으려면은 브라켓 철사 교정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또 나온 게 콤비 교정입니다. 브라켓도 하고 투명 교정도 하고 이거를 섞어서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서로의 장점만 좀 취합을 할 수 있겠죠. 제가 보여드릴 환자는 투명 교정을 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투명 교정은 디자인 팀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최첨단 기술이에요. 뭐냐면은 입을 다 스캔을 해서 구강 상태를 보고 이동량을 컴퓨터로 측정을 합니다. 이 사람의 연령이나 치아 상태나 이런 거를 다 측정을 해서 애니메이션으로 쫙 나와요. 예상 기간, 예상 금액, 예상 장치 이런 것들이 쫙 나옵니다. 그래서 그대로 진행을 하고 의사는 그 중간중간에 개입하면서 이 사람이 장치를 잘 착용하고 있는지, 구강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장치 착용하면서 문제가 없는지 이런 것들을 관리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투명 교정을 주로 담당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 반 정도 교정을 하신 환자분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엑스레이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습니다. 딱 봐도 치아가 아주 널찍널찍하게 다 있고 치아가 없는 부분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이 환자분의 계획은 복합적으로 다 하는 건데, 일단 치아를 다 모아주고 그리고 빈 공간에 임플란트를 넣고 하는 걸 하고 싶어 하는데, 웬만하면 의사분이 한 명이 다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수술도 가능하고 교정도 가능한 <laughs> 원장을 원하셔서 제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보면은 치아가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측면 사진을 봤을 때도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이런 것들을 개선하고 싶어 하셨고, 측방 사진을 보면은 이게 물고 있는 모습이에요. 거의 안 다물리죠. 식사가 거의 불가능하십니다. 이런 분들은 심리적인 만족도도 굉장히 크겠지만 식사를 하는데 만족도도 굉장히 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는 투명 교정을 하기에 딱 좋은 케이스예요. 장치로 쫙쫙 쪼아주면은 쫙쫙 붙습니다. 그래서 교정을 시작을 했고요. 시작하기 전 상태입니다. 되게 넓게 벌어져 있죠. 교정을 시작하기 전에는 이렇게 썩어 있는 부분들을 깨끗하게 정리를 좀 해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그러면서 교정을 쭉쭉 이어나가서 한 반년 정도 됐을 때 모습입니다. 많이 오므라들었죠. 엑스레이 상으로 봤을 때도 밑에가 처음이거든요. 중간 상태 한 7개월 정도 한 사진을 보면은 요 사이사이 간격이 많이 줄었어요. 특히 위에는 거의 다 달라붙었죠. 이런 데는 0.9 정도 나옵니다. 지금 아직까지 완전히 끝난 건 아닌데 7월 달에 오셨을 때 사진을 보여드리면은요, 이런 식으로 붙어 있습니다. 처음이랑 비교해 봤을 때 너무 좋죠. 이런 것들은 치아가 깨져서 그런 거예요. 이런 교정으로 수복하는 게 아니고 보철치료나 레진 같은 걸로 수복을 해줘야 됩니다. 앞니 같은 거 보세요. 너무 기가 막히죠. 너무너무 좋습니다. 환자분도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그럼 의사는 뭐라는 거야? 이 과정 중에 생기는 다양한 문제가 되는 상황들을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치아가 움직이게 되면은요, 특히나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잇몸에 염증이 생깁니다. 그런 거 잡아줘야 되고, 필요에 따라서는 잠깐 교정을 멈춰야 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의사들이 판단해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옛날이랑 비교해 봤을 때 많이 좋아졌죠. 이 빈 공간에 임플란트가 들어가는 겁니다. 깔끔하죠. 뿌리 상태가 처음에랑 비교했을 때 크게 차이가 없어야 돼요. 교정이 너무 빠르다 이러면 이런 데가 이제 녹아 들어가거나 부러지거나 하거든요. 근데 지금 봤을 때는 뿌리는 멀쩡하게 이동을 잘 했죠. 아주 적절한 속도였다. 의사가 타이밍을 잘 잡아줬다. 의사가 누굴까? 대단하다, 그죠? 예.
원래 철사 교정하면은 교정 끝나고 나서 이 안에다가 유지장치 하잖아요. 투명 교정은 그거 안 해도
해야죠. 교정의 원리는 뭐냐면은요, 비유를 제가 환자분한테 많이 드리는데 조금 상스럽습니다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제일 적합한 비유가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뭐냐면은 팬티 고무줄 같은 거예요. 팬티를 딱 입고 있으면은 쫀쫀하잖아요, 그죠? 내가 근데 사이즈를 작은 걸 샀어. 근데 좀 늘리고 싶어.
근데 바꾸기 귀찮아. 팬티를 쭉 늘려요. 그리고 오래 있다 보면은 이 늘러진 상태로 고무줄이 흐물흐물해집니다. 이게 교정의 원리예요. 처음에 쫀쫀한 상태가 부정교합인 상태인 거죠. 근데 내가 원하는 위치로 맞추고 싶어서 고무줄을 쭉 늘렸어요. 그럼 그 상태로 놔두면은 교정이 된 거예요. 근데 그거를 푸는 순간 고무줄은 돌아갑니다. 그런 관성이 치아에도 있어요. 우리 온몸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늘린 상태에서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이 고무줄도 그에 적응을 해서 늘어난 상태로 멈추게 됩니다. 그거를 해주는 게 유지장치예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팬티 고무줄.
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 계속 돌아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심한 분들은 주의사항인 게 따로 또 있을까요?
심하던 안 심하던 교정을 하고 나서 유지장치를 끼는 거는 매한가지인데, 심한 경우는 팬티 고무줄이랑 똑같습니다. 제가 80kg 지웅이에요. 팬티 고무줄을 조금만 늘려도 됩니다. 그러면 돌아가도 뭐 많이 안 돌아가고 금방 적응이 되겠죠. 근데 제가 120kg 지웅입니다. 팬티 고무줄 이빠이 늘려야 됩니다. 그럼 돌아가는 게 훨씬 강할 것이고 잘 이게 적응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교정이 클수록 유지장치나 관리가 더 중요하긴 합니다. 주기적으로 치과로 와서 장치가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확인도 하고 주기적으로 검사 받고 이런 거를 해야죠.
그럼 이분은 어느 정도 더 해야 완전히 끝날까요?
거의 다 끝났죠. 이제 임플란트 심으시면은 치아가 수복이 완전히 끝납니다. 교정 자체는 거의 다 끝난 걸로 보이시고 살짝살짝 아직 공간이 닫히지 않은 부분들을 닫아드리는 작업을 할 거예요.
보통 교정은 어린 친구들이 많이 하잖아요. 나이가 조금 있으신 어른 교정도 추천하시나요?
저희 병원은 70%는 애기들이 많이 합니다. 근데 나머지 30% 중에 절반 이상은 20대, 30대가 아니에요. 40, 50대 이상 중장년 교정을 많이 하세요. 왜냐? 참고 참고 참다가 결국엔 하셔요. 성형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 여기 컴플렉스인데? 하다가 결국에 하시더라고요. 노인 교정이 끝나신 분들이 이거를 왜 안 했을까라는 후회를 되게 많이 하세요. 이렇게 예쁜데, 이렇게 편해지는데, 교정할 생각이 있는데 고민이 돼. 이러면 빨리 하시는 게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노년 교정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어릴 때보다는 좀 더 시간이 걸리고 좀 더 조심스럽게 해야 되기는 합니다. 교정이라는 것들은 결국에는 치아를 움직이면서 빈자리는 새 뼈를 만들어줘야 되고 이동한 자리는 뼈를 없애줘야 되고, 이런 것들은 줄기세포 같은 것들이 활동을 해줘야 되는데 나이가 들수록 그런 세포들은 작아집니다. 재생력이 좋은 애들이 작아지죠. 어린애들이 상처 한번 쫙 나도 금방 아물잖아요. 근데 어른들 상처 한번 쫙 나면 그 상처가 그냥 계속 갑니다. 저도 상처가 낫지를 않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새는 애기들이 대부분 다 교정을 하시긴 하세요. 트렌드가 조금씩 바뀌곤 있어요. 옛날에는 성장기가 다 끝나고 영구치가 나오고 교정을 하자 이런 게 많았는데, 요새는 1차 교정으로 미리 길을 좀 터놓고 2차 교정으로 틀어진 것들을 깔끔하게 마무리, 이렇게 하는 것들이 전체적인 과정도 줄어들고 교정을 하기도 편하고 예후도 좋습니다. 저희는 초등학교 저학년에서 고학년 올라갈 때 주로 많이 합니다.
교정이 미적인 거 말고 또 장점이 있을까요?
교정은 미적인 것만으로 하는 경우는 거의 없죠. 기능적인 요소가 중요합니다. 치열이 틀어졌다는 거는 톱니바퀴가 틀어진 거랑 똑같아요. 자전거 체인 생각하시면 돼요. 제대로 안 맞물리면 헛돌죠. 그러면 힘을 많이 쓰게 되죠. 치아도 똑같습니다. 잘 안 씹힙니다. 힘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럼 더 근육이 발달한다든지 관절염이 걸린다든지 두통이 걸린다든지 이런 것들도 발병하기 쉽고요. 그리고 치열에서 몸의 밸런스가 시작됩니다. 치열이 삐뚤어지면 턱이 틀어집니다. 그러면 얼굴이 삐뚤어집니다. 그러면 허리가 삐뚤어집니다. 그래서 비대칭이 옵니다. 100% 맞는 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틀린 말도 아닌 게, 치열이 똑바로 돼 있으면 전신적인 밸런스가 맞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우스피스 같은 걸 끼고 운동선수들이 참가하는 것도 다 그런 원리인 거예요. 심미적인 요인이 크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연예인들을 워낙 많이 봐서 그런데 사실은 기능적인 요인이 일반인들은 더 많이 큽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여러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저희 치과는 어떤 진료를 하나, 왜 사람이 많나 케이스를 통해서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 교정 치료도 어렵고 방법이 많고 한데요, 디자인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게 또 교정이기도 합니다. 저희 병원은 교정을 하는 치과 의사들이 꽤 많아요. 투명 교정 담당이도 있고 교정과 전문의 선생님들, 브라켓 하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또 소아치과 원장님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장점이 될 수 있겠다. 자제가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영구치 앞니가 나기 시작하면 예방적인 측면에서 교정을 해주시는 게 요새는 대세기도 하고 꼭 필요합니다. 점점 의학을 치료의 개념보다는 예방의 개념으로 많이 접근하게 된단 말이죠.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는 피부과나 치과 같은 데는 가셔가지고 미리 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교정 같은 거는 해주시는 게 좋은 방법이 될 거다 라는 게 제 의견이기도 하고요. 어른들 중에서도 어릴 때는 교정이 너무 힘들었고 너무 아팠고 너무 비쌌고 뭐 이런 것들이 많았다면 지금은 그 모든 것들이 많이 해결이 됐어요. 특히 투명 교정이라고 일컬어지는 인비절라인, 세라핌, 매직얼라인 이런 것들은 일상 식사를 하거나 양치를 하거나 생활을 하면서 교정이 가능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교정이 가능한 아주 아주 훌륭한 방법이에요. 플라스틱 껍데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나이가 드신 분들이라도 충분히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저희 병원이 아니더라도 꼭 상담 받아보시고 하면은 아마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안녕!